하나님 말씀 이사야 사십구 장에 있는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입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아멘. 오늘 저는 사랑을 이해하게 하는 성경의 말씀 중 하나를 읽어드렸습니다. 여인이 그 젖먹는 자식을 잊는 그런 일이 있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놀라운 말씀이 아닙니까? 오늘 예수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그 사랑 안에 살아가게 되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잊을 수가 없다고 합니다. 다 너희들을 잊어도 나는 그럴 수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의 사랑의 행위로 우리를 창조하셨고 사탄의 미혹으로 우리가 죄 가운데 빠졌을 때에 당신이 사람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신 그 사실을 우리를 잊지 못하시는 하나님의 또 다른 사랑의 행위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사랑을 잊지 않으면은 우리는 언제나 희망이 있지만은 그 사랑을 잊으면은 우리의 희망은 모두가 물거품처럼 사라지게 됩니다. 항상 그 사랑의 품을 연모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와 함께하길 소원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망각해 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매일매일을 살면서 우리는 둘 중에 하나의 행동 노선을 따르게 됩니다. 하나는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뜨리고 그분의 나라에 못 들어가게 하는 생활 방식입니다. 어떤 것일까요?
우리는 다 잘 알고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것인지 말입니다. 그 길은 시샘과 다툼, 살인 등 온갖 악행으로 얼룩진 것입니다. 우리가 따라야 할 또 하나의 행동 노선은 그분 안에서의 기쁨과 평화 그리고 조화, 사랑을 발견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타오르는 사랑을 간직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가슴에 그 사랑을 품으면은 그 사랑은 저절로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품고 나서 그 사랑이 남에게 전달되지 않도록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 사랑은 드러나지 않은 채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말에서, 얼굴 표정에서 그것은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잃었을 때에 엘렌 지 화이트는 이런 글을 그 당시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큰 희망을 걸었던 의지가 되리라 기대하였던, 그리고 엄숙히 하나님께 봉헌한 우리 맏아들이 숨을 거두어 그 눈을 감겨야 했을 때에 그 괴로움으로 크게 슬퍼하며 비통해 했을 때에 그 순간 나의 영혼에 형언할 수도 이해할 수도 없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나는 부활의 아침을 떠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위대한 생명의 시여자께서 오셔서 무덤의 문빗장을 부수고 죽은 의인을 흙투성이에서 흙투성이 침상에서 불러내실 때에, 옥에 갇힌 자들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의 아들이 살아있는 자들 가운데 있는 장면을 생각해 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의 그런 생각이 들자 표현할 수 없는 평화가, 기쁨이, 위로가 찾아왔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하늘의 평화가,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 모두와도 함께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떠나시면서 우리의 손에 일을 맡기셨습니다. 이 땅에 계시는 동안 그분 자신이 사업을 수행하셨습니다. 그러나 승천하실 때에는 땅에 남아있는 제자들에게 그 일을 맡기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남긴 일은 또 다른 사람들이 맡았습니다. 그와 같이 그 사업은 지금 우리 시대까지 전해져서 우리도 그 일을 맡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홀로 걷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서 아버지 앞에 서서 보혈의 공로에 의지하여 중재하시는 분의 귓가에 우리의 모든 슬픔과 괴로움과 시험과 고통과 염려들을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분은 자신의 상처를 보이면서 나의 손, 나의 손 하고 간언하십니다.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그분은 상처 입은 손을 하나님 앞에 내시면서 그분의 탄원을 받아들여집니다. 넘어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고 일으켜 세우도록 신속하게 천사들이 파견될 것입니다. 이 하나님, 이 우리의 아버지 평생 떠나지 않기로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서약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보는 사람 없어도 여러분들 심령 가운데 일어난 변화를 우리 하나님께서 다 보셨습니다. 나를 잊지 못하시는 하나님, 나를 하늘에 데려가시었고 애타하시는 우리 아버지, 그 안에서 오늘도 행복한 미소 담은 하루들 되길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시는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늘 공기를 마시면서 주님께서 준비하신 귀한 말씀으로 먹여주시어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놀랍고 큰 사랑 잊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랑이 저희로 하여금 세상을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힘으로 살아가는 영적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치고 힘들 때마다 우리의 손을 잡아 주옵소서. 온전한 믿음 안에서 일어서게 하옵소서.
주의 성령 우리를 도와주셔서 말씀 순종하는 일에 있어서 어떠한 어려움이 든다 할지라도 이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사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